지금 널 죽이겠다, 이거 흉기라고 치고 지금 널 죽이겠다, 이거는 협박이 되고 너 죽어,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실전법률을 알려드리는 현창윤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상담했던 사례 중에 제가 정말 화가 났던 사례가 하나 있었어요. 이분의 경우에는 실제 제 지인이기도 했는데 어느 날 전화가 오셔서 정말 우시는 거예요. 최근에 전 남자친구가 나를 계속 괴롭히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을 좀 들어봤죠. 전 남자친구라고 하니까 저도 처음에는 사실 대수롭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연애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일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구체적인 내용을 듣고 보니까 아, 이게 전 남자친구라는 사람이 괴롭힘이 도를 넘었어요. 우선 문자나 instagram 메시지로 하루에도 수십 통씩 안 좋은 내용의 글을 보냈고요. 지속적으로 협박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내용이 정말 이 영상에서 밝힐 수 없을 정도로 성적 수치심을 유발시킨다든가 가족이나 회사에 대한 협박, 욕설들이 섞여 있었어요. 그 내용들이 정말 기괴하게 욕설과 신체를 어떻게 하겠다, 가족을 어떻게 하겠다, 이 남자인 제가 봐도 이 정도면 정말 공포스럽다라고 느낄 정도였고요. 이게 정말 제정신이 박혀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인가 싶은 내용이었어요. 또 너무 나간 게 전 남자친구가 그 분의 회사 홈페이지까지 가서 악플을 마구 적어놨어요. 그것도 이 친구의 실명을 밝히면서 아주 저열하고 좀 성적인 내용까지 들어가 있고, 정말 이 친구의 커리어상으로도 직업적으로도 치명적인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큼 악플을 많이 달아놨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런 사람을 만났었나 라고 알아보니까 이 전 남자친구라는 사람도 밝힐 수는 없지만 국내 유명 대학 원에서 이 공부를 하고 있는, 높은 수준까지 공부를 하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좀 충격적이었죠. 이 공부도 좀 많이 했다는 사람이 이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구나. 이 이야기를 듣고 제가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이 전 남자친구라는 사람을 처벌하고 이 친구에 대한 보호 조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악플이나 스토킹, 명예훼손을 받으면서 고통받고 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통해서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과 이 죄명까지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이 범죄 행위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이 명예훼손하는 부분과 이 스토킹하는 부분. 그리고 이 명예훼손 부분, 구체적으로는 사이버 명예훼손이죠. 이 부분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하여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면 명예훼손으로 처벌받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사이버 명예훼손인 경우에는 전파성이 더 높죠. 여러 사람들한테 전파될 가능성이 높고 더 오래 지속될 수가 있으니까 가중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내용이 허위인 경우에는 더 가중처벌되는 법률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명예훼손에는 이르지 않은 단순한 모욕감이나 혐오의 표시의 경우에는 명예훼손은 아니고 이 형법상 모욕죄로 처벌되게 돼요. 보통 인터넷 악플 정도는 이 사이버 명예훼손보다는 이 형법상 모욕죄로 많이 처벌이 되고, 그래서 일반 형법상 모욕죄로 고소를 고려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는 정말 수치스러운 욕설들과 그 사람을 지칭하면서 명예훼손을 다양하게 했기 때문에 당연히 허위사실이었고, 고소를 진행한다면 당연히 처벌받게 할 수 있는 사안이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명예훼손보다는 이 스토킹, 사이버 스토킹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주로 하고 싶은 말이 이 부분인데, 이런 스토킹 범죄에서 여러분들이 더욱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 스토킹이 공식적으로 형법상 범죄가 아니에요. 형법상 그 죄명이 있는 범죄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이 범죄를 어떻게 처벌할 수 있는지가 고민이 되는 부분인데, 실제 여러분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경찰에 신고할 때 형사분들도 고민을 하세요. 아, 이게 무슨 범죄지? 죄명이 뭐지? 그런데 이 죄명이 특정이 되지 않고 어떤 죄목으로 처벌할 거냐 딱 잡히지가 않으면 경찰분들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스토킹과 관련해서 별개의 법을 만들자는 이야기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다른 법들을 이용해서 이 간접적으로 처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경찰분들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그 행위들이 형법상 어떤 죄명에 해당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소명하셔야 수사하고 또 처벌하게 해주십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그 행위가 여기에 해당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사례에서는요, 이 스토킹 행위는 협박죄와 이 소위 말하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가 있었어요. 우선 협박죄가 죄가 더 크죠. 협박죄를 보면 형법 제283조에 협박이라고 되어 있고, 사람을 협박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사람을 협박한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단순히 너 지금 협박하는 거니? 이런 경우에는 성립하는 것이 아니고요. 대법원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협박죄에 있어서 협박이라 함은 일반적으로 보아 사람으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킬 수 있을 정도의 해악을 고지하는 것을 의미하고, 실제로 실현할 의도나 욕구는 필요로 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행위자 연동이 단순한 감정적인 욕설 내지 일시적 분노의 표시에 불과한 경우에는 협박 의사를 인정할 수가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좀 어려워 보이죠? 근데 쉽습니다. 핵심은 해악 고지, 쉽게 말하면 공포심을 느낄 정도의 구체적인 해악 고지가 있으면 되는데, 단순히 감정적인 표현임이 명백하면 협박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쉽게 예를 들면 지금 널 죽이겠다, 이거 흉기라고 치고 지금 널 죽이겠다, 이거는 협박이 되고, 너 죽어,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방법은 중요하지 않아요. 뭐 instagram, 문자, 카톡, 페이스북 메시지 어떤 방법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행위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해악의 고지를 입었고, 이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 그것이 공포심을 느낄 정도였다면 그것을 협박죄로 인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사이버 스토킹이 성립하는 유형인데요. 이 형법상 협박죄 외에도 사이버상에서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행동, 문자 등을 반복적으로 보내면 정보통신망법상 처벌을 받아요. 일반적으로 사이버 스토킹이라고 불리는데요. 이런 거죠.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부호, 문언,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한 자. 약간 추상적으로 써져 있는데 실제로 스토킹 사례를 보면 instagram이나 문자, 카톡으로 수십 번 아니라 하루에도 수백 번씩 이런 문자나 카톡을 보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실제 피해자들이 느끼는 공포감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정확하게 부합하는 조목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문자나 카톡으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 해악의 고지를 받았다면, 일반인이 느끼기에 충분한 공포심을 느꼈다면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이버 스토킹이나 협박죄의 피해자가 됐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죄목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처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그런 고통과 고민을 여러분들 혼자만 감내하려고 하지 마세요. 바로 경찰서에 신고하시거나 여러분들 신원이 노출되는 게 꺼려지시거나 어떤 보호조치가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이 변호사 사무실로 연락하셔서 충분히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소한 여러분 혼자 고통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변이었습니다.